네, 시작됐죠. 등가는 325로 봅니다. 지금 콜도 풋도 시가인데 지금 2.75도 2.70이 풋에서 콜로 교차 실패가 일단은 됐어요. 그러니까 풋이 시가를 지킨다면 2.70을 다시 잡고 콜이 2.75를 시가 붕괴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일단 보십시오. 교차 실패는 났어요. 2.75 대 2.70 풋에서 콜로. 둘 다 시가 붕괴하는 반대쪽입니다. 시가 붕괴하는. 풋이 시가 붕괴하면 콜 대응이 가능합니다. 풋이 시가 붕괴 시, 그렇죠. 확 붕괴돼야 돼. 그리고 2.50 붕괴해야 돼. 2.50. 2.50 붕괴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시가 올라오면 무조건 청산. 풋이 시가 올라오면 무조건 청산. 그렇죠. 2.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2.50 올라와도 위험신호입니다. 위험신호. 위험신호. 2.50 붕괴해야 돼. 붕괴하지 않으면 안 돼요. 호가 빠져야 되고, 호가 안 빠지면 안 돼. 호가가 빠져줘야 가능합니다. 2.50 붕괴 안 하면 안 돼요. 붕괴해야 콜이 전저 갑니다. 전저. 붕괴해야 2.50 붕괴하고 얘가 2.32. 그 다음에 3.19도 생명가도 있고요. 2.50 올라오면 무조건 청산 가고, 이제는 못 올라오면 자기 전고를 붕괴해줘야 돼. 그래야 얘가 전저를 갑니다. 3.23. 2.50 올라오면은 그거는 청산 각오로 보십시오. 2.5 올라오면 되고. 양봉이니까 돌파 가능성은 있지만 무조건 2.89 붕괴시는 청산한다. 이렇게 딱 마음 먹으세요. 등가가 327로 올라가줘야 돼. 근데 아직은 등가가 지금 325에 머물러 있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2.32만 못 올라오면 얘는 어디 간다? 3.23. 1차 목표 3.23. 3.20이라는 중심가도 있습니다. 중심가. 2.50 붕괴해줘야 돼. 호가 빨간 걸로 500개, 1000개 이상 나와야 된다. 3.50 붕괴해야 돼. 얘가 3.50. 3.50. 이제는 어떻게 보냐면 1.85가 1.78 붕괴시는 나는 올 청산하겠다 해도 돼요. 1.85가 호가 바뀌어야 돼. 호가 안 바뀌면 안 돼. 빨간 걸로 500개, 1000개 나와야 돼. 그래야 전저를 향해서 갑니다. 위에는 1.97, 밑에는 3.23이잖아요. 얘가 전고만 못 올라오면 거기까지 1차 봅니다. 1차로.
그 가격이 붕괴 또 들어가지 마시고, 아예 그때는 어떻게 보냐면은 풋이 예를 들어 다시 되돌아서 간다 하더라도 그래 가라 가라. 그래서 콜이 2.17을 만든 후에 돌파 후에 붕괴시나 봐야겠다. 그렇게 넉넉하게 여기서 다 마무리 하신 분들은 그렇게 보셔야 돼. 그냥 뭐 이상 가격도 얘가 붕괴한다고 아니면 돌파한다고 따라 붙었다가는 그거는 힙소에 못 견딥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풋이 콜이 다시 내려가서 2.402, 2.17 만들고 돌파 후에 붕괴시나 나는 봐야 되겠다. 이렇게 넉넉하게 보시라는 얘기. 이익 아니 저 청산해 보신 분들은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지금 다시 재교차 돼버렸잖아요. 차월물 2.50 대 2.48이 현재가가 2.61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다시 봐야 되니까 다시 콜이 풋이 가더라도 맞춰서 2.17. 그 다음에 이제 그 전에는 얘가 2.41이 2.50 돌파 시 붕괴시는 내가 풋을 한번 볼 수 있다. 뭐 중간가까지도 오면 더욱 좋지만 그런 자리는 풋을 노리되, 그 전에 뭐 얘가 2.32 논다라든가 물론 재교차 볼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거는 내가 대응을 빨리 할 수 있는 자만이 할 수 있고 틱수가 얼마 차이 안 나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는 그냥 넘겨버리고 2.17이 만들어져서 콜에서 돌파 후에 붕괴시나 노려야 되겠다. 그렇게 넉넉하게 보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풋은 이제 콜이 아니 콜은 풋이 2.77, 2.50 붕괴라도 봐라.
네, 오늘 장 리딩 일부를 유튜브에 업로드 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오늘도 명가 리딩과 함께 했다면 수익나는 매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 명가에서는 매일 리딩 때 정확한 진입자리와 청산자리를 회원분들과 공유하고 또 특급 매매 기법, 중요 가격 생성 과정, 적용법까지 총망라해서 특강을 합니다. 참여하시려면 문자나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많이 해주시면 항상 성의껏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